네, 복부를 강화시켜줬으니 이번에는 풀어줘야겠죠? 그래서 이번 동작은 부장가아사나 코브라 자세입니다. 부장가아사나는 우리 많이 해봤죠?
그럼요. 너무 익숙한 동작이죠. 코브라예요.
와, 귀여워요. <laughs> 자, 그럼 우리 바로 동작 이어가 볼게요. 자, 엎드려 줍니다. 매트에 배를 대고 엎드린 상태. 자, 다리는 골반 너비로 먼저 벌리실 건데 평소 허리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매트 너비 혹은 그 이상 벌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양손은 어깨 부근에다가 두실 거고요. 그대로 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어 올릴게요. 자, 팔꿈치가 완전히 펴졌을 때 어깨 기대게 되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은 손을 살짝만 앞으로 더 보내주세요. 여기에서 다시 호흡 마시고 가슴을 더 열어냈다가 내쉬면서 팔꿈치 직각으로 내려갈게요. 자, 마시고 다시 한번 올라옵니다. 자, 지금 복부를 이제 늘리고 있는데 어떠세요? 좀 시원하세요?
네, 저희 앞서서 했던 동작들에서 복부를 짱짱하게 다 쪼아놨잖아요. 여기에서 다 풀어주네요.
너무 좋죠. 평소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도 이 자세가 아주 좋으니까요. 주무시기 전에 침대에서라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자, 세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너무 무리하지 않고 올라올 수 있는 만큼 올라오고요. 쇄골은 옆으로 길게 뻗어져 있어요. 내려갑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올게요. 자, 우리 여기에서 업그레이드 동작. 업그레이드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변형 동작 한번 들어가 볼까 해요. 어떠세요?
좋아요.
자, 팔을 내 등 뒤에서 손깍지 한번 끼워 볼까요? 손바닥 완전히 밀착, 팔꿈치 쭉 펴주세요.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자, 깍지 낀 손은 저 멀리 보낸다 생각하시면서 엉덩이에서 떨어뜨려 주세요.
내쉬면서 내려갔다가 두 번만 더 마시고, 자, 굽어졌던 어깨가 활짝 열리는 느낌 드시죠?
네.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양손 풀어 그대로 가슴 옆 두 다리 예쁘게 모아주시고, 자, 상체 반 일으켰다가 엉덩이 발 뒤꿈치에 꼭 아가 자세 잠시 호흡 고를게요. 그대로 배꼽 바라보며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복부 강화에 이완까지 같이 해봤는데 너무너무 시원하지 않으셨어요?
네, 저희 평소에 후굴 자세를 하고 나서 아가 자세로 이완하잖아요.
네.
방금은 저희 복부 운동을 하고 나서 방금 코브라 자세에서 앞쪽을 이완한 것 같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가져온 동작들의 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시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번 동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복부 근력 강화에 좋은 요가 동작을 배워봤는데요. 민채 씨 어떠셨어요?
제 복근 한번 만져봐 주세요. 빨래판 생긴 것 같지 않나요?
오, 소리만 들어도 완전 탄탄 그대로인데요?
더 열심히 해서 복근 민채 보여드릴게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동작을 통해서 우리 몸의 중요한 근육인 복부 근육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꽉꽉 채워드릴 핫한 요가로 찾아올게요.
요.
요빵!